여름에 입으면 좋을 만한 블라우스들을 가져왔는데 착장을 하나씩 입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착용하고 온 제품은 루그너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여름 하객룩으로 입기 좋은 그런 착장입니다. 가까이서 보면 살짝 비침이 있고 텍스처가 느껴지는 다른 소재들보다 수분 흡수율이 더 좋다고 해요. 넥스카프 부분이 한쪽으로만 흘러내리는 제품인데 원래는 한쪽에 이렇게 달려있거든요. 얘를 방향으로 감싸고 톤 다운된 그레이 색상입니다. 하의는 브라운과 먹색이 섞인 듯한 그런 색감이고 함께 매치했을 때 색감이 조화롭더라고요. 원단이 하나 덧대어져 있어서 앞으로 연출하고 묶어주면 됩니다. 계절감에 맞춰서 이런 라탄 느낌이 나는 가방을 들어주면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이 있습니다. 출근룩으로도 너무 좋고 하객룩으로도 추천하는 착장이에요. 보기만 해도 청량감이 터지는 셔츠를 입고 왔는데 이거는 마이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얇은 화이트 색상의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에어컨 바람이나 자외선을 피할 때 입기 좋은 그런 셔츠예요. 탱크탑 나시 하나 입고 밴딩으로 되어 있는 팬츠 가볍게 입어봤습니다. 편안한 착장도 한번 준비해봤어요. 다음으로 착용한 제품은 리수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새롭게 런칭한 여성 브랜드인데 전 상품에 적용이 가능한 할인 쿠폰을 주신다고 해요. 첫 번째로 착용한 제품은 시어한 소재감의 텐셀 블라우스예요. 긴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소재가 워낙 얇고 시원한 촉감이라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 블라우스입니다. 스트링끈이 하나 있어서 허리를 좀 강조해서 입을 수 있고 drape가 우아하게 잡히는 블라우스에 함께 착용한 하의는 어그스트 제품입니다. 가방은 드래곤 디퓨전 제품 들어주려고요. 소재감이 여름에 들기 좋아서 오늘 착장에 딱 들어주면 좋겠더라고요. 마지막 착장은 머리를 내추럴하게 묶어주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묶어봤습니다. 뒤에 잔머리 같은 거 좀 빼주고 scrunchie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round neck 반팔 형태의 블라우스입니다. 소매 부분에 볼륨감이 있고 A라인으로 떨어지는 블라우스여서 사랑스러운 무드가 있고요. 하의는 회베이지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구부 라인으로 떨어지는 슬랙스인데 여름에는 발목이 보여야 시원한 느낌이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가방도 똑같이. 오늘 점심은 채소찜이랑 삶은 달걀 첨가 플레인 요거트, 견과류, 블루베리, 오렌지 반쪽 이렇게 싸서 같이 먹으려고요. 오랜만에 촬영하는 느낌인데 지난주에 언박싱했던 티셔츠 입었거든요. 날씨가 많이 풀려서 이너는 반팔티 하나만 입어도 될 것 같고 아우터를 좀 신경 써서 입었습니다. 원단 자체가 빳빳한 느낌이 있는데 옥스포드 원단이라고 해요. 팔을 걷었을 때 실루엣 자체가 풍성하게 잘 잡히는 게 멋스럽습니다. 블랙 가방 들어줄 건데 프레시라벨의 덴버백이라고 이 라인이 좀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한번 이번에 구매를 해봤고 큰 사이즈입니다. 생각보다 착용했을 때 엄청 크진 않지만 수납력이 괴물이에요. 색상도 다양하게 나와 있고 가죽 가방인데 가벼워서 에코백처럼 들 수 있는 좋은 가방이 아닐까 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나오기 직전에 너무 배고파서 쉐이크 하나 가져왔습니다. 프로밋 제품인데 이거 흑임자 맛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완전 추천. 쉐이크 먹으면 입이 답답해서 텀블러에는 물을 가져왔습니다.
제한속도 50km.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저녁으로 알배추 차돌박이 찜을 먹을 건데 평소에 사용하는 찜기는 혼자 먹기에는 너무 커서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먹을 수 있는 실리만 용기를 하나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모카입니다. 안녕하세요. 모카입니다. 이번에 새로운 그래놀라를 사봤습니다. 영희의 그래놀라라고 유기농으로 만들어지고 성분이 좋아서 이미 유명하더라고요. 클래식이랑 로우 슈가 두 가지로 구매했습니다.
냄새가 엄청 좋아요. 블루베리 조금. 사과랑 방울토마토 좀 챙겼습니다. 이거는 간식으로 먹을 거예요. 오늘 점심 약속이 있어서 도시락은 이렇게 간단하게만 가져가려고 합니다. 티셔츠 다른 색깔로 입은 거고 위에 튜브탑을 하나 같이 매치해봤습니다. 아우터는 어깨에 패드가 있고 전체적으로 세미 오버핏으로 떨어지는 자켓인데 소재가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적당한 두께감. 하의는 스커트와 팬츠가 레이어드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원단도 쫀쫀하고 캐주얼하면서 포멀하게도 입을 수 있는 그런 팬츠인 것 같아요. 다녀오겠습니다.
음식도 빨리 나와요.
이렇게 기다리셨네.
선물을 받았습니다. 뭐예요?
이게 뭘까요? 이게 문진이라는 건데요. 왜 책 읽고 나서 이렇게 덮어두면 구겨지잖아요.
아! 오!
예쁘게 쓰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이, 아이고.
하이.
고생했어요, 선생님.
여기는 무가당 요거트랑 블루베리 그래놀라 이렇게 쌌고 감자랑 당근, 달걀이 없어서 삶고 있습니다. 땅콩잼이랑 견과류 넣고 방울토마토랑 사과 담았어요. 아몬드 브리즈랑 쉐이크 하나 가져갈 겁니다. 이게 저의 아침, 점심, 저녁이 될 것 같은데 잘 버틸 수 있겠죠?
오늘은 나시 형태로 되어 있는 탱크탑이랑 그물망 소재처럼 보이는 긴팔을 입었습니다. 하의는 턱이 많이 잡힌 응달 팬츠 입었습니다. 너무 편하고 하나만 입어도 멋스러워서 진짜 손이 자주 가는 것 같아요. 액세서리는 실버로 껴줬고 다녀오겠습니다.